제75주년 영천대첩 기념식이 12일 국립영천호국원 영천대첩비에서 거행됐습니다. 이번 기념식은 인천 상륙작전의 발판이 된 영천전투 승리의 역사적 의의를 기리고 참전 용사들의 넋을 위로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기념식은 헌화와 분향, 영천대첩 전투 경과 보고, 헌시 낭독, 군가 제창, 만세 삼창 등의 순으로 진행됐으며 국방부 유해발굴 감식단이 준비한 6·25 전사자 유해발굴 유품 및 사진 전시장도 함께 마련되어서 행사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영천대첩은 6·25 전쟁 당시 영천을 둘러싼 치열한 방어전에서 제8기 동사단의 주축으로 1950년 9월 5일부터 9월 13일까지 9일간의 사투 끝에 영천을 탈환하고 인천 상륙작전 이후 북진을 준비할 수 있는 역사적인 승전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자유와 평화를 지켜낸 참전용사들의 숭고한 희생과 헌신에 감사를 드립니다. 6.25 전쟁의 전세를 뒤집은 영천대첩의 의의를 되새기며 호국정신을 다시 한번 가슴 깊이 새기는 뜻깊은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